온도파이낸스 홀더님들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 코인 요정입니다. 현재 온도파이낸스가 지속적인 변동성으로 인해 많은 분들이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. 하지만 지금 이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전혀 흔들릴 게 아니라 우리가 이 과거의 움직임을 보면 세력들의 흔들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우리가 과연 어떤 포인트를 핵심으로 잡아야 저희가 다시 한 번 더 세력들과 이런 강한 상승에 있어 기대해 볼 수 있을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 편하게 시청하시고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과거의 움직임을 한번 지켜보셔야 된다는 건데요. 이 구간에서도 바로 상승하는 게 아니라 지속적인 횡보를 하다가 그리고 또 상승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하락이 나오면서 흔들기가 큰 폭으로 나왔다라는 거예요. 지금 그런 비슷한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고, 우선 중요한 건 이 온도파이낸스가 이 구간에 박스권 움직임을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요. 천오백 원 구간 보이시죠? 이 구간을 강한 거래량이 들어오며 이렇게 안착해줘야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비춰지는데, 그래야 박스권 삼 단위로 가격 자체가 올라가게 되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약 이십 퍼센트 가까이 열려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, 무엇보다 무조건 상승하는 게 아니라 이런 차트 안에서 세력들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. 지금 구간에서도 바로 상승이 나오긴 어려울 수가 있어요, 여러분들. 이렇게 하단 구간을 한 번 더 터치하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이런 상승이 나올 것으로 비춰지고 있는데요. 현재 이 세력들이 이 온도파이낸스 아직 시세를 폭발시킬 그런 움직임은 나타나지 않고 지속적인 횡보를 통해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는 건데, 그 이유가 현재 이 온도파이낸스 같은 경우 이 이티에프 관련해서도 적극적으로 준비 중에 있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, 증권 번호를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돼요. 이 에스 원이라는 것은 바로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, 솔라나 등 나스닥이라는 미 증시에 상장되기 위해 가장 유리한 증권 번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온도파이낸스의 이티에프도 조만간 곧 상승 가능성이 보이고, 이 호재에 맞춰서 오랫동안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한 만큼 더 강한 폭발적인 랠리가 나올 수 있다라고 비춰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런 타점이 왔을 때 또 이 세력들의 의도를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? 제 개인 번호로 우리가 연말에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 아니면 온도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먼저 이 타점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현재 구간에서는 저희는 이 메이플 파이낸스, 라이브 피어 오늘 이 두 가지 코인 적극적으로 공략을 했고, 우리가 이런 기회에 얼마든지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이 하반기에는 이렇게 전략을 짜셔야 되는데요. 제가 자료를 하나 보여드릴게요. 보통 이 구월달 같은 경우 이렇게 증시 조정과 함께 코인 가격들도 하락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큰 걱정이 되실 거예요. 우리가 과연 어디서 기회를 잡으셔야 되는지, 기회를 잡아도 이 부분에서 정확한 타점이 필요하다라는 것. 그래서 제가 이 타점을 여러분들 곁에서 도와드리고 있고, 저는 이런 조정 자체가 큰 기회라고 보고 있는데요. 그 이유가 연말을 보시면 조정 이후에 더 강한 산타랠리가 찾아오는 만큼 저희는 여기서 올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려고 합니다. 이런 기회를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고, 저희가 이 차트를 잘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하지만 이 차트보다는 현재는 이 코인 시장이 정보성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세력들이 과연 어디까지 끌어올리고 재단 측에서 이 물량 자체를 어떻게 던져내는지 흐름 자체를 확실하게 파악하셔야 된다는 건데요. 저에게 이제 연락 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보시면 유월 삼십일에 제가 이 코인요정 전략 브리핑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고, 당시 이 퍼치 펭귄을 여러분들과 함께 끌고 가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도 바로 퍼치 펭귄의 이티에프 관련 정보를 제가 먼저 압수했기 때문인데요. 이 십구 비라는 이 증권번호 자체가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된 증권번호로 기대감 자체가 대폭 향상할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었고, 여기 보시면 퍼치 펭귄의 이 이티에프 소식에 있어 저희는 여러분들과 함께 여기서 세력들과 매집을 진행했고 강한 추세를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. 최근에도 이런 코인이 있었죠. 바로 이 에테나 코인인데요. 이 에테나 코인 또한 제가 칠월 십팔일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알림 드렸습니다. 현재 세력들의 매집 시그널을 제가 따로 포착을 했었고, 이더리움을 현재 기관 측에서 지속적으로 매집을 진행하고 있었다라는 건데, 이 부분에 있어 디파이 생태계 일 위를 달성하고 있는 만큼 저는 이 에테나 코인이 강세 움직임을 보여줄 거다라고 비춰봤죠. 그래서 이 상황으로 갈 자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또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세력들의 매집 시그널이 포착이 되어 여러분들께 문자 서비스 도와드렸고 이런 긴 추세를 함께 공유를 했습니다. 보시면 현재 이 에테나 코인의 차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제가 만든 이 세력들의 지표를 통해서 날짜를 보시면 칠월 십팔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, 이때 이렇게 시그널 지표가 나타나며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매집을 진행을 했었고, 여기서 매집 추가적인 시세가 나왔을 때 이런 부분에서 함께 물량 자체를 덜어내고 지속적으로 더 강한 추세를 끌고 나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전부 다 털고 나왔죠. 그만큼 이 타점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이러한 브리핑을 함께 공유받고 싶은 분들은 어디까지나 백 퍼센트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. 그 다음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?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이 부자 되고 싶은 마음 있잖아요. 우리가 어디까지나 말로 함께 뱉어야 함께 이룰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자 아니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코인 이름 저에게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정보와 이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정확한 타점을 짚을 수 있는 거는 바로 이 세력들의 지표를 제가 만들었기 때문인데요. 현재 이 세력들이 이런 시그널을 보내면 함께 세력들과 매집을 진행을 하고, 세력들이 서서히 매도세를 나타냈을 때는 세력들과 함께 빠져나와서 이런 리스크 자체를 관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정보를 여러분들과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고, 어디까지나 백 퍼센트 정답은 없지만 우리가 확실한 타점을 통해서 더 정교한 부분으로 끌고 갈 수 있으니까 이런 섬세한 작업이 굉장히 필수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런 자료를 어떻게 만들고 있냐면 이 하이퍼 리쿼드라는 세력들의 지갑을 보고 확실한 타점을 분석하고 있고, 제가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어요. 현재 이 고래들이 어떤 코인들을 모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빠져나가고 있는지 이런 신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지갑 분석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전략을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면 좋을 텐데, 제가 이 텔레그램 방 안에서 여러분들께 이벤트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어디까지나 무료고 이 텔레그램 방 함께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이 너무 어려운 매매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제 영상을 촬영하다 보면 편집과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늦을 수가 있어요. 좀 늦으면 여러분들 너무 아쉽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 안에서 더 빠르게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. 팔월 십팔일에도 여러분들에게 함께 추천을 드리면서 이 웨이브 코인 여기서 함께 브리핑을 도와드렸고, 그 다음 강한 시세가 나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 또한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 세력들의 지표를 통했다고 볼 수가 있고, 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핥았던 이 퀀텀 코인 팔월 이십사일 잘 보이시죠? 당시 시간을 보면 두 시 이십 분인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, 제가 이때 당시 여러분들에게 퀀텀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면서 이렇게 강한 움직임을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함께 하고 싶은 분들은 어디까지나 백 퍼센트 무료니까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제 개인 번호로 아니면 코인 이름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세력들의 지표를 통해서 정확한 타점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우리가 영상을 보면 이 하단에 링크가 있어요. 이 링크를 여기 더보기 버튼 첫 번째로 눌러주시고 그 다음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편하게 저에게 연락 남겨주실 수 있는데요. 보시면 무료 타점을 원하시는 분들은 부자 아니면 타점, 궁금한 코인 분석을 원하시면 이 종목명과 그리고 우리가 텔레그램방 소통방을 원하시면 이렇게 소통이라고 여러분들이 저에게 하고 싶은 말 편하게 연락 남겨주시면 되니까 꼭 참고하셔서 저와 남은 하반기 불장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중요한 내용들 오늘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렸고, 항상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